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파이팅! 삼성 갤럭시폰 사용하고 계신가요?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 보낼 때 이모티콘 많이 사용하시지요? 또 긴 메시지 보내다가 오타가 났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혹시 문자 다 지우고 새로 입력하시나요? 혹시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한결 스마트해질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갤럭시 24 울트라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삼성 키보드 이모티콘 기능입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이미지로 보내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뭔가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 트렌디해 보이기도 해서 자주 사용하게 되는 기능입니다. 만약에 문자 메시지에 들어가서 행복한 모습의 이모티콘을 보내고 싶다면 여기에다가 행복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 부분에 그 행복과 관련된 이모티콘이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 이모티콘을 이렇게 터치해서 이렇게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고양이를 보내고 싶다면 여기에 고양이 이렇게 입력을 해 봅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여기에 이렇게 고양이 모양의 이모티콘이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만약에 친구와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참말로 가지가지 하네 이런 식으로 가지가지를 보내고 싶다면 여기다가 가지라고 입력해주면 여기에 이렇게 가지 모양이 보입니다. 두 번 터치해서 가지가지 하네 이런 식의 이모티콘과 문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메시지를 작성하다가 오타가 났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싶다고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생활을 활이 아니라 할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다시 이 메시지를 다 지워서 새로 작성하시나요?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맨 위에 상단바 부분을 아래로 쓸어내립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설정 톱니바퀴로 갑니다. 화면을 위로 쭉 올려서 일반으로 갑니다. 삼성 키보드 설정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살짝 올려보면 아래쯤에 제스처 및 피드백이라고 있습니다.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맨 위에 있는 키보드 화면에서 제스처 사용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렇게 다른 데에 표시가 되어 있다면 여기 커서 이동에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홈 버튼 터치하고 나와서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 여기에 보니까 생활이라고 되어 있지요. 이 할을 활로 바꾸려면 아래에 있는 이 자판에 손가락을 대고 이렇게 움직이면 위에 커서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가 수정하고자 하는 곳에 이렇게 커서를 갖다 둔 다음에 뒤로 가기를 클릭해서 글자를 지우고 생활 이렇게 바꾼 다음에 보내면 아주 간단하게 수정을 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긴 문장의 메시지를 보낼 적에 오타가 났을 때 아주 금방 수정해서 보낼 수 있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세 번째는 단축어 기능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인사말이나 우리 집 주소 등을 단축어로 간단하게 저장을 한 다음에 꺼내서 쓰는 그러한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주소를 보내고 싶다면 주소 이렇게 입력을 해 놓으면 여기에 내가 입력했던 주소가 뜹니다. 그 주소를 이렇게 터치해서 보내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위에 상단바를 아래로 쓸어내립니다. 설정 아이콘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화면 쭉 위로 올려서 일반으로 들어갑니다. 삼성 키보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쭉 올려 보시면 여기에 단축어라고 있습니다. 단축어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저는 여기 이렇게 주소를 하나 입력을 해 놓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입력하고 싶은, 저장해 두고 싶은 것을 저장할 적에는 저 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만약에 어떤 긴 인사말을 저장해서 쓰고 싶으면 인사 이런 식으로 단축어를 입력한 다음에 내가 실제로 쓰고 싶은 문장을 여기에다가 쓰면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이렇게 긴 문장을 인사라고 하는 단축어를 사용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추가 버튼을 터치해 주면 저장이 됩니다. 저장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내가 보내고 싶은 사람을 선택해서 방금 입력해 두었던 그 인사말을 보내고 싶으면 여기다가 인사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방금 입력했던 그 인사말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그 부분을 살짝 터치해주면 이렇게 저장해 두었던 인사말로 바뀝니다. 그런 다음에 저장 버튼을 터치해주면 상대방에게 이와 같이 긴 인사말이 전달되는 겁니다. 이 인사말은 카카오톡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톡에서도 인사 이렇게 단축어를 입력해주면 내가 저장해 두었던 인사말이 여기에 뜹니다.
그 부분을 터치해서 보내기 버튼을 터치해주면 이와 같이 긴 문장의 인사말도 쉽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실생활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삼성 키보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편리하게 활용해 보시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다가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기 밑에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응원의 댓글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